이 양반은 38살 이와쿠라 토모히로라는 사람이에요. 고등학교 그만두고 바로 취직하는데 이 사람이 뭐 이렇게 좀 진득한 게 없어. 자꾸 그만두고 다른 데 옮기고 또 그만두고 반복하는 거야. 지 말로는 그래. 적성에 맞는 일을 못 찾겠대. 그러다가 나중에 육상자위대로 입대합니다. 일본은 원자폭탄 맞고 항복하면서 군대가 해산됐잖아요. 다시 만들 수 없어요. 그래서 미국 허락하에 준군사조직인 자위대를 결성하는 겁니다. 그게 너무 전력이 세서 또 그렇지만 이게 의무 입대는 아니다 보니까 일본에서는 군인이 일종의 직업이 되는 거죠. 그럼 자격이 갖춰져야만 입대할 수 있는 거야. 의무로 입대하지 않으니까. 이와쿠라가 여기 들어갔다는 건 뭐예요? 어느 정도 기본적인 인간은 된다는 거죠. 툭하면 직장 그만두는 게 인간으로서의 문제는 아니라는 이런 생각도 좀 가능하고. 근데 아니야. 인간으로서의 문제 존나 있어. 또 적성에 안 맞는다면서 자위대 1년 만에 제대했어요. 그리고 15년간 이 집에서 칩거하듯이 살았습니다. 일본에는 단체 생활을 어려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나라 정서와 교육 방식의 문제 때문인 것 같은데, 그래서 학교 그만두고 졸업하고 취업해도 또 그만두고 방구석 들어가서 안 나오는 이런 히키코모리들이 생겨난다는 거야. 그래도 토모히로는 단체 생활이 강제화되는 자위대에 1년 있어봤잖아. 좋든 싫든 이 생활을 1년은 해봤다고. 근데도 히끼가 되는 거 보면은 정신적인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아. 인간관계가 아니라 사회에 적응을 못하는 유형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토모히로가 혼자 살았는데 웃긴 건 또 10분 거리에 부모님 집이 있습니다. 이거는 사실상 방해받지 않는 자기 개인 공간을 원했을 뿐이고 필요한 청소, 빨래, 음식은 다 부모가 해결해줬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잖아. 부모 집이 여기에요. 68살의 아빠와 89살의 친할머니가 삽니다. 엄마는 왜 없냐? 아빠랑 이혼했어요. 따로 살고. 엄마 이야기가 사실 이 사건의 시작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좀 뒤에서 얘기하고. 토모히로는 부모 집에 자주 찾아갔어요. 밥 먹으러. TV를 보러 갈 때도 많습니다. 2018년 3월 31일 토모히로가 또 TV 보러 이 집에 간 거야, 본가를. 할머니가 TV 보고 있었대요. 근데 이 새끼가 옆에 척 앉더니 리모컨을 막 집어들어. 아무리 장손이라도 애새끼 하는 꼬라지가 할머니 눈에 어떻게 보이겠어. 38이나 처먹어놓고 방구석에서만 있다가 TV 보러 나오는데 속이 터져 안 터져? 보자마자 잔소리를 좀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토모히로 새끼가 이건 뭐 인간 대접을 받을 새끼가 아니야. 그거 한 소리 들었다고 할머니를 팹니다.
이 소리에 아빠가 달려왔지. 아들을 말리러 온 것 같진 않아요. 아빠 손에 칼이 들려있어. 집구석 잘 돌아가 아주 그냥. 아들이 자기 엄마를 패고 있는 상황을 참을 수 없는 건 이해된다고. 근데 칼을 든 건 너무 극단적이잖아. 알고 보니까 이게 하루 이틀이 아닙니다. 이제 엄마 얘기 나오는데 이 새끼가 지 엄마도 패고 있었어요, 이미. 결혼할 나이도 한참 지난 새끼가 성격도 이상하고 방구석에만 짱 박혀 있다가 그냥 밥이나 축내러 오고 일도 안 해. 부모 속 썩어 문드러지는데 이게 할머니까지 패니까 아빠도 한계가 온 거죠. 그냥 이 새끼 죽여버리자는 생각이 들었나 봐, 충동적으로. 여기서 토모히로가 아빠에게 너무 큰 배신감을 느꼈대요. 자기가 엄마랑 할머니 때린 거는 인정해. 근데 그거는 나한테 잔소리했기 때문이란 말이야. 이유가 타당하지 않지만 있긴 해. 그래도 아빠는 자기를 믿어주고 이해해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었대요. 근데 갑자기 칼 들고 자기한테 화내는 걸 참을 수가 없다는 거지. 아빠가 아들한테 네가 무서우니까 이제 너 죽고 나 죽자는 식으로 막 결판 내자 오늘 소리 지르니까 토모히로도 이제 아빠고 뭐고 없어요. 바로 아빠한테 달려들어가지고 칼 뺐더니 목을 조릅니다. 토모히로 이 새끼가 학교 다닐 때부터 폭력적이라서 애들 많이 때렸대. 그래서 친구도 없고 친구가 없으니 사회성 안 생기고 사회성이 안 생기니 일도 제대로 할 수 없는 인간이 됐고 자기도 이렇게 놀고 있는 거 자존심이 상하니까 자위대라도 가본 건데 그것도 막상 하니까 또 별론 거야. 할 줄 아는 게 오랫동안 없으면요, 사람이 하기조차 싫어집니다. 그래서 따로 살다가 필요한 거 생기면 집에 갈 뿐인 건데 그렇게 사람들이 자기 올 때마다 잔소리를 한다는 거지. 심지어 이제는 아빠까지 자기를 뭐라 해. 이게 토모히로의 입장이에요. 이 개 등신 같은 새끼 진짜. 어휴. 이 화를 참지 못해서 이날 아빠랑 할머니를 결국 살해합니다. 시신은 근처 공터에 묻는 것도 아니고 유기했어요. 던져버리고 온 거예요, 여기 가서. 그리고 일주일 뒤 아빠 회사에서 같이 일하는 큰아버지가 있습니다. 큰아버지에게 전화가 와요. 토모히로의 아빠 형제가 노인을 채용하는 회사에 파견직으로 들어가서 슈퍼마켓에서 일을 한대. 아빠는 토모히로의 친아빠가 맞나 싶게 성실한 사람이거든요. 일 한 번 빼먹지 않던 사람인데 갑자기 말도 없이 안 나오니까 형이 걱정돼서 전화한 거지. 집에 전화 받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큰아빠가 자기 아내를 이 집에 보내거든. 큰엄마가 되는 거야, 토모히로에게는. 큰엄마가 자기의 친언니랑 같이 집을 찾아가 봤어. 이때 토모히로가 계속 그 범행 현장이 되는 아빠 집에 할머니랑 사는 혼자 있었다는 겁니다. 큰엄마가 이제 가가지고 야, 아빠 어디 갔니? 물어보면 얘는 대답할 거리가 없잖아. 거기에 할머니도 집에 없는데 이러다 들키겠다 싶은 거죠. 그 자리에서 큰엄마와 언니까지 목 졸라 죽여요.
큰아빠는 동생이 연락 안 되고 동생 좀 보고 오라고 보낸 아내도 안 오니까 이상하겠죠? 아는 사람을 다시 동생 집에 보냈어. 이때 어느 정도 큰아빠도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짐작은 됐나 봐. 경찰에도 같이 신고를 해둡니다. 경찰이 도착했을 때 집은 비어 있었대요. 큰아빠의 그 다시 보낸 지인도 없어. 경찰은 문이 열려 있길래 집안에 들어가 봤더니 여기서 큰엄마랑 언니, 방금 보낸 큰아빠 아는 사람까지 3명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경찰은 지금 사라졌지만 처음부터 이 집에 신고 들어오면서 토모히로를 용의자로 생각했었대요. 이 새끼 진작에 동네에서 유명한 요주의 인물이었거든. 수사 시작하는 동시에 토모히로부터 찾았고 이날 저녁에 현장과 1.5km 떨어진 장소에서 토모히로 찾습니다. 다음날 자기가 경찰이 집에서 발견한 그 3명 자기가 살인한 거 맞다고 인정하면서 체포됐고요. 다시 다음날 할머니랑 아버지 시신 위치도 지가 자백했어요. 그럼 끝났잖아. 재판 받으면 되잖아. 근데 이 새끼가 지 변호사한테는 할머니랑 아빠를 죽이지 않았다고 한 거야. 이따가 재판 보겠지만 이대로면 변호사도 되는 거예요. 증거 발견보다 자백 진술이 먼저 나왔잖아. 그럼 경찰이 현장 정황이랑 맞춰보면 이제 끝나는 건데 현장에서는 피해자 4명과 토모히로의 휴대전화 5대가 전원이 꺼진 상태로 있었어요. 토모히로 집의 옷장에는 피 묻은 카펫 일부가 잘린 상태로 발견됐었고 이러면 사실상 입증된 거라고 봐야죠. 살인과 사체 유기 혐의로 다시 체포됩니다. 이제 검사의 턴인데 토모히로 이 새끼 좀 미친 애 같잖아. 정신검사합니다. 책임 능력의 확인이 필요한 거죠. 다행히 완전히 책임 능력이 있다고 나왔어요. 검사가 오케이 바로 기소했고 10개월 만에 재판 열립니다. 이 새끼가 5명을 죽였잖아요, 지금. 그 중에 4명이 지 가족이야. 대체 어떻게 큰 새끼길래 이렇게 됐나 알아보자면 엄마 말을 들어봐야겠죠? 애가 좀 거칠긴 한데 그래도 성실하고 착한 성격이래. 엄마가 너무 큰 착각을 하고 있어. 중학생 동창들은 기억도 잘 안 나는 존재감 없는 새끼라고 하더라고요. 조용하긴 한데 화가 확 나면 적당히 못 참는 분조장 기질이 또 있고 다들 무서운 친구라고 말을 해요. 고등학교도 좋은 데 가긴 했지만 딱히 뭘 하지 않았대 거기서. 공부도 안 하고 뭐 취미도 없어 보이고 왜 사는지 모르겠는 생각 없는 새끼라는 거지. 그러면서 2학년 때 부모가 이혼하고 여동생도 있습니다. 여동생이 엄마 따라서 다른 동네 이사 간 거야.
부모 이혼으로 무슨 심경의 변화가 있는 건지 뭐 학교를 안 나가더래. 결국에 중퇴했고 회사 좀 다녀보다가 21살에 육상자위대에 들어갔었고 3년간 뭐 이것저것 꽤 했어요. 근데 다 적응이 안 된다는 핑계로 그만두기만 하다가 자위대까지 안 되니까 그것까지도 실패한 패배자 새끼가 된 거지. 자위대 전역하면서 본가가 아니라 엄마 집을 갔대요. 근데 이때부터 토모히로가 정신병이 생기나 봐. 엄마한테 자꾸 누가 지를 감시하고 사람들이 자기 욕을 한다는 거지. 조현병의 정석이에요. 환청도 들렸고 그러면서 엄마를 때리기 시작한 거야. 이 새끼가 소리에 너무 민감해져 있어가지고 무슨 물건 하나 이렇게 떨어지는 소리만 나도 개거 품물면서 막 발작해가지고 사람을 패. 여동생도 결혼해서 애가 있어요. 그러면 얘한텐 조카잖아. 이 조카까지 팹니다. 결국 엄마가 딸 집으로 도망가서 살았어. 엄마 집에 들어가서 엄마를 내쫓고 지가 거기 들어앉은 거죠. 이때부터 빨래 청소해주는 사람 없으니까 꼴이 이게 뭐 사람 꼴이겠어요? 맨날 일도 안 하는 젊은 새끼가 낮부터 이상한 차림으로 돌아다닌다는 동네 신고가 맨날 들어갑니다. 그래서 경찰이 얘를 요주의 인물로 생각하고 있던 거예요. 이렇게 조금 살다 보니까 집주인이 없잖아. 엄마가 나갔으니까. 이게 집세를 어떻게 할 거야? 관리가 안 되니까 얘가 이제 집 정리하고 아빠 집에 들어가서 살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이 새끼 이거 지랄병이 이렇게 심한 걸 누가 감당해? 할머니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가지고 있던 집을 얘한테 주면서 내보냈어요. 거기서 살고 있다가 이 사건을 저지른 거야. 원래 할머니가 이 새끼 사람 때리고 살아도 잔소리는 안 했거든요. 뭐 좀 옛날 사람이라 그런지 내 아들의 아들이니까 웬만해서 안 혼낸다고 싸고 돌았고 짧게 다니긴 했지만 취직한 거 기특하다고 막 차도 사줬었거든. 근데 바로 그만둬 버리니까 그래도 할머니가 실망은 했겠죠. 이런 와중에 막 쇠파이프 들고 다니면서 동네 사람들한테 신고 들어오고 동네 사람 중 하나가 또 큰아빠의 아는 사람이에요. 동생 출근 안 한다고 집에 보냈던 그 사람이라고. 이 사람이 유독 신고를 자주 했었나 봐. 그래서 토모히로를 경찰이 알게 됐던 거고요. 붙잡고 너 맨날 왜 그러니? 물어보면 토모히로는 그래. 이게 자기의 수행 과정이래요. 언제 적이 자기를 덮칠지 몰라서 대비하는 거래. 도라이야. 이상한 건 이 지랄을 해온 새끼인데 재판 전에 정신감정 받은 건 또 완전한 책임 능력이 있다고 나왔잖아요. 정신이 아주 미친 건 아니라는 건데 하는 행동은 또 기이하단 말이지. 어느 정도 인지하는 상황에서 지도 줄타기 하는 건가? 뭐 잘 모르겠어요, 진짜. 자기도 어떤 상황인지 아는 것 같기도 하고 아빠를 또 유독 의지했대잖아. 근데 아빠가 자기한테 칼 들고 달려올 때 충격으로 이 사건을 저지른 거야. 다 지가 잘못한 건데 이 새끼는 결과의 책임을 남에게 돌리기만 해요.
하남자 새끼지. 뭐 재판 얘기하자면은 다 입증됐어. 무조건 이 새끼 잘못이야. 그런 상황이라 뭐 형을 정하는 과정에서 이 정신적인 부분, 책임 능력의 문제가 쟁점이 됐거든요. 정상 범위 내에 있지만 망상성 장애가 있대요. 여기에 의사 2명의 증언이 있었어요. 재판에서. 문제는 이 2명의 의견이 갈립니다. 한쪽은 심하다, 한쪽은 그 정도는 좀 이 정도 소견이더라고. 그러면 토모히로, 이 당사자의 법정 진술이 좀 중요해지겠죠. 5명의 살인과 2명의 시신 유기를 인정합니다. 인정하면서 자꾸 개소리를 하네? 아빠랑 할머니는 사실과 다르대. 자기가 목 졸라 죽인 게 아니라 폭행으로 사망하는 거래요. 이게 뭐가 다른 건가 싶지만 변호사한테 한 말조차도 바뀌었죠? 변호사는 우리 의뢰인 토모히로짱 환청을 듣는데 큰아빠의 목소리가 들린 거래. 그래서 사건을 저지르긴 했지만 무슨 인과관계인지도 모르겠어 이게. 아무튼 심신미약이었다는 거죠. 이게 형을 줄일 유일한 방법이겠죠? 아빠랑 할머니를 죽인 건 아빠가 칼을 들고 먼저 위협했기 때문에 정당방위 과정이었을 뿐이고, 여기에 검찰은 할머니와 큰아빠에게 괴롭힘 당하고 있다는 피해망상이 있던 점은 인정하는데 정신장애가 사건에 미친 영향은 가벼운 수준이라고 주장했어요. 깜빵 가야 된다는 거지. 부검인은 할머니 시신에서 질식의 소견이 보인다고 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토모히로의 진술대로 폭행으로 인해 죽은 게 아니야. 목을 졸랐으니까. 거짓 진술이 돼버리죠. 2차 공판에서는 큰아빠랑 엄마가 출석합니다. 토모히로의 성장 과정을 진술했어. 이 새끼 어떻게 살았고 문제 있었는지 없었는지 이런 거 간접적으로 좀 판사에게 좋은 인상을 주게 될 겁니다. 자세한 설명은 없지만 가족이 증인이면은 피고에게 유리한 전개가 될 가능성이 높잖아요. 변호사가 불렀을 가능성이 있어. 왜냐면은 전재판에서 워낙에 병신 같은 반론을 했잖아, 자기가. 가족의 힘을 빌리는 거지. 4차 재판까지 가서야 토모히로는 자기 범행에 사과한다, 뭐 이렇게 말했는데 그것도 아빠 한정이에요. 아빠한테만 미안해. 다른 4명은 괴롭힘을 반복해 받은 복수심으로 저질렀다는 겁니다. 할머니, 큰아빠, 뭐 다른 가족들도 대체로 토모히로만 보면은 너 왜 일 안 하니? 나이를 그렇게 먹고도 왜 방에만 있니? 이런 소리를 한 번씩은 다 했다는 거야. 보통 친척들까지 그렇게 잔소리 안 하는데 이 새끼 정도가 너무 심하니까. 그러니까 이 새끼가 사실이기도 하지만 피해의식이 자꾸 생기는 거죠. 안 그래도 피해망상에 정신병이 있는데 분노 조절도 안 되는 상황에서 이런 말을 맨날 들으니까 이게 터져도 언제 터질 일이 됐던 거죠. 사건 2년 만에 사형받았고요. 판결 나올 때 토모히로는 남은 가족들에게 너희들이 하는 일은 용서받을 수 없을 것이라고 소리를 질렀다고 합니다. 뭐 이런 상황에서도 지랄하는 거 보니까 분조장은 맞는 것 같아요.
빵에서 지금 항소 준비 중이래. 근데 이대로면 잘 될 리가 없어. 이 새끼를 캘수록 사고친 얘기만 더 나올 것 같단 말이에요. 동네에서 행패 부린 거. 그리고 뭐 이미 사형이라 의미도 없겠지만 형이 나오면 더 나왔지 뭐 낮아지기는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냥 가만히 좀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사건 준비해 볼게요.